I know it, you know it, we make it.
아닌데. 그게 뭘까? 어... 혹시 이건가? 두 번째, 세 번째, 두 번째. 아니면 두 번째, 세 번째, 세 번째. 아니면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. 이것도 아니면 어, 반대로 해볼까요? 세, 네 번째, 세 번째, 두 번째. 이거 막 하는 거야 지금. 지금 저 막 하는 거야 지금. 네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. 어, 뭐야, 됐다, 됐어. <laughs> 오, 좋아, 좋아. 됐어요. 부순다. 배겨! 에스야! 해차! 좋았어. 좋아. 어, 뭐야. 저쪽인가? 빨리 가야겠군. 그 전에 세이브 먼저 해야겠어. 너는 뒤졌다. 나를 이렇게 나를 힘들게 했어? 일로와, 일로와. 출구 여기 있다, 이 자식아. 이 앞은 들어간다. 히히, 이랬수가. 자, 여기서 내보내주실까? 핑! 헤! 내가 지금까지 당한 거는 아니라고. 한번, 한번 당할 줄 알아? 어, 죄송해요. 카톡이 왔네. 잠깐만요. 좋아요. 이제 와서 발본두기인가? 헤차! 회차! 헤! 안 돼! 좋았어. 드디어 기다렸던 순간이다! 자, 우리들의, 우리들은 다시 자유야! 우후! 뭐야? 고맙다. 이 은혜 잊지 않을게! 사요나라! 뭐야, 끝난 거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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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쳤어. 나도 모르게 다쳤어. 미지근한 바람이 불어온다. 뭐, 넘어간다? 잠깐, 세이브 먼저 하고. 좋았어. 하! 이제 봤냐? 이게 바로 나의 칼 솜씨라고. 하! 어디서. 좋았어. 넘어간다. 에짜!
자, 이제 이 길로 쭉 내려가면은 다시 현실 세계로 돌아오나? 어? 깜깜하군. 여긴 어디지 또? 어이! 듣고 있냐? 그쪽이 아니잖아! 어디로? 어, 어 뭐야? 가는 거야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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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좋은 거 줄까? 응. 난 필요 없어. 이제 돌아갈 거니까. 그, 그래. 그럼 간다. 뭐야, 깜짝아. 어이, 어두워졌어. 뭔가 위치가 바뀌었는데요? 여기는 또 어디야? 여기는 또 어디야? 아, 아니. 만자가 발견하긴 했지만 도망쳐버렸다. 그래? 나도 갈까? 괜찮아. 반드시 잡겠어. 기다려, 친구. 자, 좋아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좀 상황이 바뀌었는데요? 잠겨있어. 어? 내가 열어놨는데? 어? 위치가 바뀌었어요, 지금? 어, 뭐야? 아까 누가 있었는데? 여기는 또 어디야? 화장실? 야, 이거 밤이 되니까 더 무서운데? 그리고 왜? 어, 뭐지? 왜? 어, 다 왔다. 없네? 어, 뭐야? 어, 왜 이렇게 무서워? 어, 뭐야? 잠겼어. 여기, 여기 왜 이래? 뭔가 왜곡이 생겼는데요, 지금? 어, 나 무서우니까 잠깐만요. 어, 뭐야, 뭐야?
여기 뭐야? 이상한 데야, 여기. 어, 뭔가 있어. 왜 그런 짓을 했어? 죄송해요. 넌 항상 그 모양이야. 죄송해요, 엄마. 피해만 끼치고 말이야. 죄송해요. 죄송해요. 너 같은 건 없는 게 나아. 이제 안 그럴 테니까. 그러니까 용서해줘요. 어! 부서진 금속 장식을 얻었습니다. 뭔가 자꾸만 나와. 어떤 한 망자에 대한. 자, 여기는 찾은 것 같고요. 일단 여기를 계속 뒤져야겠어요. 아, 여기가 어딘데? 뭐, 뭐, 뭐라고 적혀있는 거야, 이거? 뭐야, 이거? 에? 뭐야, 이거? 참. 지금 내가 볼 때는 아까 어, 어, 뭐야? 에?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다 피가 흥건해? 여기 빨리 탈출해야겠어. 아, 여기 못 나가. 아, 여기로 가. 어, 어, 깜짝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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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나가야 돼. 어, 여기 무섭다. 어, 무서워. <laughs> 일단은 여기는 받고 한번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아, 여기 봐, 여기 봤었나? 아, 봤었고. 어, 여기는 못 나가게 돼 있네? 그러면 위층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라고 적혀있어? 에? 어! 뭐야? 아, 효과음이 참 무섭게 해도 했네. 뭐야, 여긴 또. 에? 네버?
뭐 내려가는 것도 없고. 일단, 에? 잠깐만, 나 이상한, 이상한 데 왔는데? 여기 뭐 하는 데야, 여기? <laughs> 여기로 왔어. 아하! 그거다. 레버를 하면 내가 그쪽으로 순간이동하나 보네요. 아하. 그러면 내가 여기로 가면 그쪽으로 딱 가겠지. 아닌데? 근데 이게 그거야. 이렇게 돼 있어, 화살표가. 그러니까 여기로 들어가라는 것 같은데? 어, 뭔가 얻었다. 있잖아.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들을 거야? 이제 실수 좀 그만해. 언제까지 신참인 척하고 있을 거야? 아, 정말 느릿 터졌어. 어? 모두 짜증나게 만드는 제정신이 아닌 나에게 상냥하게 대해주는 사람이 있을 리 없고 외톨이가 되는 것은 필연적인 결과였다. 어! 부서진 금속 장식을 얻었다. 뭔가 의미심장한 말이고, 그러니까 왠지 왕따를 당한 것 같아요. 학교에서도 왕따를 당하고 부모님한테도 버림받고, 그래서 죽어가지고 망자가 됐는데 학교에서 죽은 것 같아. 이 폐교에서. 그래서 폐교에서 죽었는데 이제 망자가 돼서 그 승천을 하지 못하고 어 이제 쉽게 말하면 악령이, 그러니까 악귀가 된 거지. 근데 그 악귀를 잡으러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귀신 잡는 해병들, 그러니까 귀신 잡는 군인들이 이제 출동한 거야. 그러면 어쨌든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게 이거란 말이야. 이거를 하고 이거를 하고 또 이거를 하면은 되는 건가? 문제는 이걸 봐야 돼요, 여러분들. 꿈쩍도 하지도 않아. 그럼 뭐가 문제일까? 여기도 아니야. 더 가까워져야 하나? 아, 모르겠다.
좋아요. 한번 해봐야지. 다시. 이것도 아까 전이랑 비슷할 것 같아. 레버를 뭐 어디 들어가면 들어가고 나가고 들어가고 이렇게 하고 한번 이 길로 가서 여기서 레버를 딱 장착하고 이 상태에서 꿈쩍도 안 해. 그러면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또 안 되고 꿈쩍도 안 해 다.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쉬, 짜증나. <laughs> 갑자기 짜증나. 내가 이걸 못 풀고 있다니. 아, 대체 뭐야? 또 이거 누르면은 또 매번 안 돼. 하하, 이거 참. 이 화살표가 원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? 일단 여기는 아닌 것 같고. 아니 잠깐만, 밑에 있나? 이건 없고. 분명 위쪽에 하나밖에 없어요, 길은. 그러면 아... 와, 이런 것도 디테일하게 만들었네. 그러면 이걸 하나 만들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차근차근 해볼게요. 그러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에이 진짜 <laughs> 아, 스트레스 받아. 여기는 다 찾았고. 어, 뭐야? 어우, 못 매달아 죽었어. 어, 깜짝 놀래라.
어, 어, 깜짝 놀라라. 어, 이런 거 닫아줘야겠다. 어, 미안하다. 아, 근데 빨리 이거를 해결을 해야지 다음 스테이지로 딱 넘어갈 텐데. 아, 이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? 한번 여기다 한번 눌러보고, 어, 두 번째 눌러보고 차근차근 해볼게요. 혹시 이렇게 돼 있나? 아, 이거는 별 상관없네. 문제는 이거네. 푸는 거네. 잠깐만. 그러면 이거를 리셋이 되니까 이거를 여기서 어떻게 푸는 방법이 있을 거야. 아, 짜증나. <laughs> 어떻게 푸는 거야? 이 레버가 그냥 있을 레버가 아니고 말이야. 허허. 이런데, 이런데 단서가 없나? 어허, 이거, 이거, 끔찍도 안 하네. 일단 여기서 이렇게, 그니까, 어, 오른쪽, 아래, 왼쪽까지 했는데, 이것도 안 돼도, 안 되고, 왼쪽, 왼쪽, 아래, 오른쪽도 했는데도 안 되고, 그러면, 아래쪽, 아래쪽, 어, 왼쪽, 오른쪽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오른쪽. 아! <laughs> 아, 안되겠다. 구독, 좋아, 구독, 좋아, 구독, 좋아요, 완전 좋아, 구독, 좋아, 구독, 좋아, 외주 아주 아주 제일 좋아, 빠빠빠빠빠빠. 자, 구독송을 한번 가고, 자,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가고, 왼쪽으로 한번 가고, 그리고 오른쪽으로 한번 가고, 이렇게 되면 열리나요? 에이씨, <laughs> 진짜 이걸 어떻게 풀으라는 거야 이거를. 아, 나 진짜 지금 위쪽도 안 되고 오른쪽도 안 되고 왼쪽도 다 안 돼. 근데 레버를 당기면은 계속 그, 그 레버를 당기면은 그쪽 그 어떤 방으로 문 앞으로 가요. 이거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잠시만 제가 물 좀 떠올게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